오늘의 매일 큐티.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 구절은 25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여러분, 문제의 의미를 알고 계신가요? 문제란 문이 닫혀 있다라고 해서 문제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이 닫혀있는 문을 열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의미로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왜 우리에게 문제입니까? 아무리 머리를 써봐도, 아무리 노력을 해보아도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문제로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문제가 다가왔을 때 믿는 성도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합니까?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여 말씀으로 이겨낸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에 믿는 성도들은 문제가 생기면 즉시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도움을 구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배를 타고 로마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를 타고 가는 중에 광풍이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배가 침몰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펼쳐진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러한 위기 가운데 있는데 오늘 이 위기 속에서 두 부류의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첫 번째로 두려워 떨던 276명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광풍이 불어올 때 두려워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광풍 가운데 두려움에 휩싸여서 33절 말씀을 보니까 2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할 정도로 두려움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30절에 어떻게 자신만이라도 살겠다고 하면서 밤늦게 구명보트를 내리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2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할 정도로 그리고 두려워서 자신들만 살겠다고 하는 이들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어쩌면 한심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려움을 만났을 때 사람들이 보여주는 일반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고상한 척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견디기 힘든 문제에 두려움에 빠져 삶이 마비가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악한 짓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자 두려워 떠는 사람들과는 달리 다른 반응을 보여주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는 겁니다. 그는 위험 앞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두려워하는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는 여유를 보여줘요. 그리고 떡을 가져다가 나누어주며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나머지 276명의 사람들과 같은 배에 타고 있었어요. 그 배에 같이 탔습니다. 같은 상황에 처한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태연하고 평안한 겁니다. 그도 인간인데 인간이 느끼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태연하게 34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4절입니다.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여러분, 지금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바울은 그들과 함께 같은 배를 타고 있어요. 그렇기에 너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너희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마치 자신은 위험에 안 처한 것처럼 태연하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자신은 다른 상황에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바울은 사람들과 분명 같은 처지인데 왜 이렇게 태연하고 당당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25절에 나옵니다. 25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여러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할 때 이 바울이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폭풍이라는 문제가 발생해도 그는 두렵지 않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는 하나님의 무엇을 믿었기에 이리도 당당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24절입니다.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여러분, 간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을 찾아와 두려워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 이유인즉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앞에 세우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바울이 지금 폭풍 가운데 목숨을 잃으면 로마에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가이사를 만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따라서 이것은 곧 바울이 로마에 도착할 때까지 그를 안전하게 지키시리라는 그 하나님의 편에서 약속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을 이 바울이 믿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먼저 약속을 하셨기에 반드시 내 삶에 문제가 생길 것이 없음을 이 바울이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믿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하시면 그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이러한 약속이라는 것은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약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시겠노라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바울처럼 문제가 생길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광풍이 찾아올 때 두려워 떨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지키시겠노라 약속하셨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그 약속은 신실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문제가 있는 분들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더욱 말씀을 보세요. 어려울 때 기도하십시오. 문제를 보고 두려워 떨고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이 배에 그 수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택했습니다. 문제만 바라봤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두려워했죠. 하지만 바울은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만을 신실하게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 떨지 않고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겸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닫혀있던 문제들이 열리는 은혜가 일어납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임하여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광풍이 찾아왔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의 귀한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광풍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광풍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그것을 이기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로 문제가 해결되는, 문제가 열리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1분 동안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